안녕하세요. 뇌피셜 홀덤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올인을 결심했다면 상대에게 자극을 주지 말고 베팅해라입니다. 우리가 낚시를 할 때 물고기가 입질을 몇 번 한다고 해서 낚싯대를 바로 잡아당기진 않습니다. 그때는 낚시 미끼를 살살 움직이거나 물고기가 미끼를 확 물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와 같이 홀덤에서도 상대가 입질을 할 때 만약 큰 액션을 취한다면 hand value를 얻지 못한 채 상대가 달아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꼴이 됩니다. 이번 영상은 flop에서 상황이 좋을 때 약한 액션으로 상대의 모든 칩을 가져왔던 hand를 다뤄봤습니다. 그럼 오늘의 hand 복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hand는 버튼에서 airline hand를 받았습니다. 앞선 MP1에서 2.2 big blind open raise를 하고 저는 7 big blind 3bet을 합니다. 그리고 딥 포지션은 모두 fold, MP1에서는 13 big blind 4bet을 하고 저는 여기서 call만 받습니다. Flop은 스페이드 10, 하트 7, 다이아몬드 2가 떨어졌고 rainbow 보드가 되었습니다. 이어서 상대는 먼저 체크를 하고 저는 pot의 30% 약한 베팅을 합니다. 그리고 상대는 pot의 80% check raise를 하고 저는 또다시 call만 받습니다. 턴에서는 하트 2가 떨어지면서 쫑이 난 보드가 됩니다. 그리고 상대는 pot의 60% 정도의 올인 bet을 하게 되는데 현재 overpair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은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3, 2.
저는 고민 없이 snap call을 하고 상대는 킹, 잭, suited hand를 오픈합니다. River에서는 클로버 4가 떨어지면서 저는 손쉽게 double up을 하게 됩니다.
진실의 방으로 상큼하게 터져볼래?
미닛메이드 스파클링.
우선 preflop에서 가장 좋은 airline으로 상대 4bet에 call만 받은 이유는 MP1 플레이어의 pot 참여율이 높다는 점과 heads-up 상황이 정해졌다는 이유였습니다. Pot 참여율이 높다는 점을 미뤄봤을 때 프리미엄 hand 이상의 카드를 가지고 있을 확률은 낮을 거라 예상하였고 또한 heads-up 상황이 정해져 있어 여기서 상대를 쫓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와 반대로 만약 pot 참여율이 낮았다면 5bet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Flop에서의 저의 베팅은 overpair라는 value를 살리기 위해서였으며 주도권을 가진 상대의 check raise 액션에 또다시 call만 받은 이유는 드라이한 보드에서 draw hand는 없으며 만약 상대가 bluffing을 시도한다고 가정했을 때 굳이 베팅으로 쫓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또한 어차피 pot이 commit된 상태이기 때문에 턴에서 어떤 카드가 떨어지더라도 상대는 먼저 올인 베팅을 할 것이라 생각하여 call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예상해 볼 수 있는 상대 hand range는 pocket jack 이상의 overpair가 아니라면 ace high hand로 bluffing을 시도하는 거라 생각하였고 그리고 낮은 확률이지만 preflop에서 4bet이 나왔기에 pocket 10으로 set을 히트했을 수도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턴에서 상대의 올인 베팅에 대한 call은 제가 지고 있을 hand는 set이 made된 hand밖에 없기에 손쉽게 베팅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는 버튼에서 pocket deuce를 받았습니다. 앞선 UTG1에서 limp call을 하고 MP1에서도 call을 받습니다. 이어서 저 또한 체크를 합니다. Flop은 다이아몬드 에이스, 하트 6, 하트 2가 떨어지면서 set을 히트하게 됩니다. 저는 먼저 체크, UTG1도 체크를 하고 MP1에서 pot의 50% 베팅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상대 베팅의 3배 정도 reraise를 하고 UTG1은 fold를 합니다. 이어서 MP1 플레이어는 고민 끝에 또다시 제 베팅에 2.5배 reraise를 하게 되는데, 현재 이 set을 히트한 상황에서 여러분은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3, 2.
저는 여기서 call만 받습니다. 턴에서는 다이아몬드 6이 떨어졌고 저는 또다시 먼저 체크, 상대는 pot의 50% 올인 bet을 하고 저는 snap call을 받습니다. 상대는 에이스 잭 offsuit hand를 오픈하고 river에서는 클로버 10이 떨어지면서 저는 pot을 가져오게 됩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Preflop에서 limp call에 pocket deuce로 call만 받은 이유는 open raise를 하더라도 상대를 fold시키기 어려울 거라 생각하였고 포지션이 없는 상황에서 flop 이후의 운영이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Flop에서 상대 베팅에 대한 reraise는 pot 사이즈를 키워 hand value를 높이기 위해서였으며 그 다음의 또 다른 상대의 reraise에 call만 받은 이유는 이미 상대의 칩이 pot commit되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call 대신 reraise를 했더라도 결과는 똑같았을 거라 생각되지만 상대의 모든 칩을 가져오기 위해선 reraise보다는 call이 좀 더 나은 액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참고로 이번 hand에서 set을 히트한 hand로 flop에서 상대의 베팅에 call만 받는 액션은 flush draw가 있는 젖은 보드에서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pot 사이즈가 작은 보드에서 hand value를 살리지 못할 뿐더러 만약 턴에서 하트가 떨어진다면 flush made의 가능성을 우려해 소극적인 플레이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hand는 big blind에서 킹6 suited hand를 받았습니다. 앞선 MP에서 2.2 big blind open raise를 하고 MP call, 저도 call을 받으면서 3way pot이 됩니다. Flop에서는 하트 잭, 하트 에이스, 하트 2가 떨어지면서 nut flush를 made하게 됩니다. 저는 먼저 체크, MP에서는 pot의 30% combat을 하고 MP1은 fold, 저는 상대 베팅에 2.5배 reraise를 합니다. 그리고 상대는 고민 끝에 call을 합니다. 턴에서는 다소 사연 없는 클로버 10이 떨어지게 되는데 현재 nut flush를 made한 상황에서 여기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3, 2.
저는 아주 약한 25% 베팅을 하고 상대는 저희 베팅에 3배 reraise를 합니다. 이어서 저는 바로 남은 칩 모두를 올인하고 상대는 snap call을 하면서 pocket jack hand를 오픈합니다. River에서는 스페이드 7이 떨어지면서 저는 결국 pot을 가져오게 됩니다.
Preflop에서의 call은 flop에서 two pair 이상 또는 draw hand를 히트하게 된다면 괜찮은 pot을 가져올 수 있기에 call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만약 MP1 플레이어가 call을 받지 않고 heads-up이 될 상황이라면 fold를 결정한다 하더라도 나쁜 판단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Flop에서 약한 raise는 pot size를 높이기 위함이었으며 여기서 상대의 hand range는 top pair가 히트된 에이스 X hand 또는 one hand heart draw hand라고 예상했습니다. 턴에서 아주 약한 bet을 한 이유는 앞서 예상한 모든 hand가 call을 받을 수 있는 pot size라고 생각하였고 상대의 raise에 대한 올인 bet은 이미 pot commit된 상태이기에 상대가 100% call을 받을 거라 확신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상대를 자극하지 않고 모든 칩을 가져왔던 세 가지 hand를 복귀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언뜻 슬로우 플레이와 비슷하다고 생각되지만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hand 보호를 위한 pot odds 베팅을 배제하였고 올인 승부를 각오하고 상대를 최대한 자극하지 않으면서 pot size를 올렸었던 부분입니다. 분명 hand protection, pot odds, outs 등의 여러 요소들이 하나하나 중요하지만 때로는 특정 요소를 배제하면서 플레이해보는 것도 좋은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